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다 이루었다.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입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여섯 번째 말씀은 승리에 대한 말씀입니다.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사함, 의로움, 거룩함, 하나님과의 화평함, 그리고 친밀함을 다 이루셨습니다. 우리는 그 십자가의 은혜로 죄로부터의 자유, 불의로부터의 자유, 비천하고 더러운 것으로부터의 자유, 하나님과의 단절로부터의 자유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께서 이미 그 모든 것을 다 이루셨는데 세상을 보아도 예수님을 믿는 나 자신을 보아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다. 왜 내 인생과 이 세상은 이토록 부족함이 많을까요? 예수님이 이루신 것이 부족해서일까요? 아닙니다. 부족한 것은 예수님의 그 사랑에 대한 우리들의 응답의 문제입니다. 십자가 아래에서만 그 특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. 곧 십자가에서 이미 죽은 나를 발견할 때 그 승리의 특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질문을 나에게 던져봅니다. 나는 십자가로 주어진 그 특권을 얼마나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가?